아, 이게 바로 스페이스 마린. 이게 바로 고대 종족 네크론 불사라 알려져 있지만은 그 불사조차 죽이는 게 바로 초인류제국의 수호자, 죽음의 천사, 초인전사 스페이스 마린이다. 불사라고? 우리는 그 불사조차 죽인다. 가자. 황제께서 우리를 가호하신다. 가자. 레이븐가드의 형제들이여. 이쪽도 레이븐이야. 블러드 레이븐. 이쪽도 까마귀야. 같은 까마귀들끼리 힘을 합치자. 어? 같은 우리 까마귀파 아니겠어? 어? 까마귀 파끼리 한번 해보자고. 걔도 폭격도 먹어라 임마. 외계인 놈들. 아, 존나 멋있네. 아, 젠장, 나 돈에, 진짜 방금 전에 나 돈에 들어온 줄 알았어. <laughs> 저 도네가 그게 저 이 스페이스마린 1편 보이스에서 딴 거라 가지고 나 순간 나한테 돈에 들어온 줄 알았어요. 에이씨, 좋다 말았네. 뭐야, 왜 소리가 안 나? 뭐지? 사운드 버그? 뭐지? 잠깐만요. 나 패! 터미네이터들 모노리스 집중 파괴. 오케이. 여기 크탄 신의 조각이다. 크탄 디시버의 조각이야. 하지만 신의 조각도 인류제국의 죽음의 천사들 앞에서는 그냥 개 작살 조각 난다고. 조각을 조각 내버려.